봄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우리 집 매화나무. 나무 크기가 엄청나게 크답니다. 제일 먼저 봄 소식을 알리는 우리 집 매화꽃. 봄이 오면 사내들의 진달래 피고, 봄이 오면 사내들의가 아니고 우리 집에 이렇게 매화꽃이 피해, 피어준답니다. 매화꽃을 보며 힐링하고 열매가 맺히면 이 매화 매실로 어, 효소를 담습니다. 효소는 어, 저는 담지 않고 우리 옆지기님이 아주 효소를 비율 맞춰 잘 담습니다. 와, 열일하고 있는 이 벌들 모습 좀 보세요. 와, 열일하고 있습니다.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 모습. 우리네 농부들도 어, 이렇게 봄이 되면 지금부터 논과 밭으로 나가 일을 한답니다. 밭일이 제일 먼저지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이 예쁜 모습을 담아야 돼. 무조건 담아야 돼. 여기는 이제 야채들 심어 먹을, 심어서 먹을 음, 공간이고요. 이렇게 쑥도 어, 이, 이 캐다가 쑥국거리 막아야겠네. 어제는 체리나무 두 그루를 심었습니다. 이렇게 두 그루. 이제 삼 년, 한 삼 년째 되면은 열매가 열릴려나? 이 감나무, 감나무 아래에는 어, 대파들이 겨울에 노숙하고 있다가 이렇게 새파랗게 깨어나기 시작하였답니다. 우리 집 무돌이 무자 <laughs> 무자. 또 우리 집 다육이가 빠질 수 없지. 다육이 다육이가 빠질 수 없고 날마다 점검차, 날마다 점검차. 아, 까미, 까미도 여기 있었네. 이제 바위솔들이 이렇게 이제 깨어나기 시작한답니다. 지금부터.
단풍 세덤 좀 보세요. 예쁜 모습. 애기 앨범. 이 아이들이 어, 봄에 심어놨던 아이입니다. 작년 봄에 이제 자리 잡고 아마 어, 깨어나면 아주 예쁠 듯 합니다. 이 백회 아이는 저는 이제 노지 월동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백회 아이가 노주, 노지 월동이 아주 잘 된답니다. 부, 부추도 잠에서 깨어나서 파릇파릇하고요. 이 대파들 좀 보세요. 대파들의 모습. 오, 거기서 놀고 있어. 그래 그래, 놀고 있어.